네, 안녕하십니까. 원더랜드에서 태주 역을 맡은 박보검입니다. 저는 의식불명에서 깨어나서 이제 다시금 현실과 마주한 태주이자 혼란스러워하고 지금 이게 내가 맞나?
네.
고민에 많이 빠지는 태주 역을 맡았습니다.
네, 박보검 배우께는 사실 말씀드렸는데 저 이틀 전에 백상 관중석에서 구경하러 갔었거든요.
네. 네.
현장에서 보면서도 와, 진짜 두 분 케미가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작품에서 영화에서 만나신 건 처음이라고 들었어요. 두 분 또 어떠셨는지 궁금해요, 소감.
네, 항상 백상예술대상 MC로서 만나다가 이번에 영화 원더랜드에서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되었는데요. 처음이었지만 제가 원더랜드 시나리오를 읽고 정인이라는 캐릭터를 떠올렸을 때 수지 씨가 정말 잘 어울렸고 또 연기할 때에도 같이 호흡도 잘 맞고 이야기도 나누면서 정인과 태주의 서사를 잘 그려나갔던 기억이 납니다.
딱 시나리오 보시고 인상이 좀 어떠셨는지도 궁금해요.
저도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보고 싶은 사람을, 그리운 사람을 AI로 구현시켜서 만날 수 있게 해준다는 설정 자체가 저한테는 흥미로웠고 왠지 저도 모르게 이 원더랜드 서비스를 신청하고 싶었다는 마음도 들기도 했고 무엇보다 또 김태용 감독님이 좋았습니다.
작품에 참여하면서 시나리오적인 매력 별개로 감독님 작품이 나는 요런 게 좀 기대가 됐다라는 거란가? 감독님이 요런 게 나는 너무 좋아서 해보고 싶었다.
저는 감독님과 이제 이 원더랜드를 하게 된다고 선택하고 만나 뵈었을 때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온화하시고 부드러우시고 사람의 마음을 좀 이렇게 이끌어내는 리드하시는 리더십도 있으셨어요.
예, 예. 네.
그래서 처음에 읽었을 때 정인과 태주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조금씩 더 이야기가 발전하면서 서로 정인과 태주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되고 조금 더 생각해보자, 이 인물에 대해서, 이 인물의 서사에 대해서.
예. 네.
그래서 저희가 거의 다 pre-production을 다 한 것 같은 느낌처럼 감독님이랑 이야기를 많이 나눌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새로우면서도 즐거웠던 작업이었습니다.
<laughs> 네. 예, 예.
크랭크업하고 개봉하기까지 좀 긴 기간이 있었잖아요. 특히 보검 씨는 입대 전에 촬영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드디어 개봉하게 된 소감.
제대 후에 영화가 개봉하게 되고 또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오히려 좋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래도 이 영화를 모든 분들이 보시고 모든 각 인물들마다의 상황에 공감해 주시면서 그 이야기에 따라 흘러가는 감정, 감성들을 고스란히 잘 전달받아 주셨으면 좋겠고 나라면 어떨까 되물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.
보검 씨도 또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또 오랜만에 작품 복귀라서 이번에 또 관객들하고 조금 더 이렇게 가까이에서 소통하고 싶은 또 그런 마음이 있으시지 않을까 해요. 이번 작품 통해서 좀 어떻게 관객들하고 좀 이야기 나누고 소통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지 이야기 좀 더 듣고 싶고요.
요즘 AI 발전 혹은 딥페이크, 딥러닝 모든 것들이 기술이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영화가 주는 메시지는 나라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할까? 어떤 게 진짜 나일까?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좀 분명한 정답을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, 그러한 만남들이 무대 인사나 더 많은 분들이 관객 찾아주시면 만나뵐 수 있는 기회나 자리가 더 많이 마련되지 않을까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원더랜드에 오신 기자님들과 영상으로 보시는 모든 관객분들, <laughs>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열심히 준비한 영화, 많은 분들께 묵직한 감동과 또 울림이 있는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환하게 또 웃어, 하트까지 <laughs> 날려주시고 계시고 이 모든 사진이 흥행에 잘 쓰이길 바라겠습니다. 또 공평하게 왼쪽에도 하트 요청이 들어왔고요. 또.